충분히 그 마음 아니까, 충분히 그 마음 아니까, 예, 몸 생각해서 그 감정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에이에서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진구 친구입니다. 오늘은 어, 박인수님 외 여러분께서 레인을 추천해 주셨어요. 레인을 좀 듣고 싶다고 하셔서 그래서 오늘 그 노래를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적 씨 노래는 제가 지난번에 다행이다 소개할 때 프로필을 잠깐 소개해드렸으니까 오늘은 어, 바로 노래를 들어보죠. 일단 오늘 어, 볼 이 레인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어요. 이적 씨 솔로 앨범 일 집 데드 엔드라는 앨범에 수록된 곡인데 오늘 준비한 영상도 구십구 년도 영상입니다. 풋풋했던 이적 씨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비 오는 소리 참 듣기 좋잖아요. 오늘 문득 빗소리가 갑자기 듣고 싶어졌습니다. 그럴 때 있잖아요. 갑자기 술 한잔 생각나고 할 때. 집이 술이 없네요. 탄산수같이 시원한 이적 씨와 영웅 씨의 레인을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모두 어디서 흘러오는 건지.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모두 어디서 흘러오는 건지.
창밖으로 출렁이던 헤드라이트 강물도
창밖으로 출렁이던 헤드라이트 강물도 갈 곳을 잃은 채 울먹이고
자동응답기는 공허한 시간.
자동응답기에 공허한 시간.
여보세요? 여보세요?
모두 어디로 흘러가는 건지.
기다림은 방구석 잊혀진 화초처럼
기다림은 방 한 구석 잊혀진 화초처럼 조금씩 시들어 고개 숙여가고
너를 보고 싶어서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음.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하루하루 갈수록 조금씩
하루하루 갈수록 더 조금씩
작아져만 간 내게
작아져만 가는 내게
너 영영 그치지 않을 빗줄기처럼 나의 마음
너 영영 그치지 않을 빗줄기처럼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빈 곳에 너의 이름을 아로새기네.
나의 마음 빈 곳에 너의 이름을 아로새기네.
너를 보고 싶어서 너, 너
너를 보고 싶어서
너를 보고 싶어서
너를 보고 싶어서 음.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
다음에 한국 가면 몸빼 바지 사와야 되겠다. 몸빼를 입어도 멋있습니다. 이적 씨 어릴 적 모습 귀여우시네요. 이게 뽕숭아학당 십일 화 작년 칠월 영상이네요. 농화를 갔었을 때죠? 이 자연 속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진짜 한 폭의 그림입니다. 몸빼를 입었지만 그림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 옆에 계곡물이 흐르는데 사운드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잡히는구나. 이 제목이 레인이잖아요. 이적 씨의 레인은 먹구름이 확 밀려와요. 그래서 어 뭔가 불안해. 우산을 갖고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냥 가도 되겠지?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확 내리는 거야. 아, 이 뭐야! 숨었는데 비가 또 거쳤어. 그래서 아 나가도 되나? 나갔는데 또 내려. 이런 느낌. 집에 갈 때까지 비가 그친 건지 만 건지. 임영웅 씨 레인은 국지성 호우주의보 같이 장대비가 아침부터 그냥 쏟아지는 거야. 이게 맞으면 따가운 비 있죠. 빗방울 이렇게 맞았는데 따가워. 뭔 말인지 아시죠? 집중적으로 그냥 물을 쏟아내는 거야. 그냥 시원시원하게 끝까지. 딱 끝나고 해가 쨍하게 이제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에서도 임영웅 씨의 그 중저음의 매력을 한껏 발휘하네요. 야, 이 자연 속에서 음악을 들으면 진짜 어떤 기분일까? 이 메아리도 엄청 좋을 거 아니에요. 에코가 그냥 자연 에코가, 이 가사가 또 예술입니다. 근데 가사를 쭉 읽다 보면 그 안에 스토리가 보여요. 아, 이런 기분 너무 싫어요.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안 받아. 계속 자, 여기는 자동응답기 연락을 했는데 답장은 없고 계속 보이스메일로 넘어가면 <laughs> 기다림은 방 안 구석 잊혀진 화초처럼 조금씩 시들어가고 있어. <laughs> 아, 이 가슴 아픈데 가사입니다. 계속 전화를 했는데 답장도 없고 기다림에 방 한 구석 잊혀진 화초처럼 바쁘게 살다 보면 무심코 그냥 지나다니다 보면 방 구석에 있는 화초에 물 주는 것도 까먹고 <laughs> 조금씩 시들어가서 고개 숙여가는 화초처럼 하루하루 갈수록 더 조금씩 작아져만 가는 내게 어, 자존감 부족, 너 영영 그치지 않을 빗줄기처럼. 비는 언젠간 그칩니다. 안 그칠 것 같지만 그쳐요. 이별의 아픔은 언젠가는 해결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야 돼요. 이 상처가 아물어야 되잖아요. 아물을 시간을 줘야 됩니다. 계속 어, 언제 따, 언제 낫지, 언제 낫지? 반창고 붙였는데 계속 이렇게 확인하는 거야. 덮어놓고 기다려야 돼요. 시간이 지날 때까지. 아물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근데 하루하루 갈수록 자꾸만 작아져 간대, 자기가. 이건 문제 있습니다.
이건 문제 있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해줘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기의. 나의 마음 빈 곳에 너의 이름을 아로새기네. 가사말 예술입니다. 아로새기네. 마음속에 또렷이 기억하여 두다. 이 가사를 보면서 미뤄 짐작하건대 잊지 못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상담을 받아야 돼요. 또렷이 기억한다고 여기 써놓은 거 아니에요. 행여나 문신같. 근데 이럴 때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사랑에 속앓이하고 눈물로 밤새우고, 근데 다 지나가면 그것도 추억이잖아요. 다들 한 번씩 그런 기억도 있으시죠? 가슴 아픈 사랑 못 잊어서 뭐 지금 진행 중이신 분도 계실 거고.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시간이 해결해 줘요. 이런 노래 들으면 가슴이 진짜 저며와요. 이럴 때일수록 밖에 나가서 운동해야 됩니다. 아니면 시원한 냉수 한 잔 딱 드시고 좀 이렇게 프레시하게 있어야 돼요. 크, 이래가지고 술 마시고 그러면 속만 버리고. 청정 일 급수 같은 목소리예요. 오늘은 두 종류의 빗소리를 들어봤습니다. <laughs> 네, 둘 다 좋네요. 아, 덕분에 또 좋은 노래 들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됩니다.